진우도 어저께 내장 먹어버려가지고. 존나 조금씩 먹으라니까. 아니 어제 윤태 생일이었어.
오.
아 또 이상하게 이상한 거 하네.
안 꺼졌는데 안 꺼졌는데.
저 아까 맞은 거 맞죠, 진우 형? 그죠, 맞았죠.
와 씨.
정수야, 미안한데 이거 좀 찍어줄래?
오.
저기
심판 지금 보고 있어요, 우진이 형. 어디가 보고 있어? 우진이 형이 저기 위에서.
정수야, 놓치면 안 돼.
예, 예. <laughs>
아 우리가 진짜 포드 볼 사람 한 명만 있으면 좋은데. 윙까지는 안 바래도 딱 파드 한 명만 있으면 좋은데.
내가 갖고 싶다. 니 롱킥 때리고 내.
그죠? 버텨만 주면 되는데 그게 없어 우리가.
아.
어 좋다.
됐어. Thank you.
예.
추워서.
아 good.
에이.
플레이 플레이.
심판이 플레이래 심판이. 키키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키키 뭐야?
아,
축구화 가방 없어?
네.
어?
그냥 옆으로.
오.
야 가방 많아
슈팅 좋다. 와, 나이스, 나이스.
넘쳐 넘쳐.
아, good pass다, good pass.
정말 망해야지.
네, 이게 포지션 너무 어려운 포지션이고.
그지? 근데 이 포지션이
오, 오.
진짜 좋은 포지션인데.
근데 저 혼자 너무 많이 뛰어요. 제가 아무
아 근데 사이드 너는 제일 많이 뛰는 위치야?
좋다.
어.
오.
좋아.
아, 뭐 하는 거야?
팀원이 제 커버를 봐줘야 되니까 내가 커버를 봐주고 있으니까.
아픈 거 같은데?
형님 다 뛰셨어요?
이제 끝났나 봐. 감독이 안 나오시네.
어?
좋다!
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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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이상하게 잘 돌아가 치는데. 어, 춤이야. 가만히 있으니까.
아, 좋다.
다 겹쳐서 서 있어. 아니 왜 다 겹쳐서 있어? 겹쳐서 있어. 서로 위치 잡아줘 말하면서 다 조용하잖아.
골 넣었어요?
역시 민우는 깐나바로가 아니었어.
왼볼로 보이네? 어?
없어요 이도골?
칸나바로요?
작년에.
아니 올해 있냐고.
지가 지 주제를 몰라요? <laughs>
올해 이도골 있냐고. 회장님 있잖아요.
오오오.
난 없지.
어.
지가 칸나바로래요?
언제 될 거예요?
저 새끼 지가 맨날 다 갖다 붙여.
다음 주에.
어느 위치스든. <laughs>
페널티킥 못 먹냐?
좋지, 그러면.
이제 민우 당황하겠다. 영상 볼 때 <laughs> 지효가 엄청 있어서. <laughs>
헤딩이다, 씨.
연호야 공간으로 가야지. 아 이거 우리 종특인가 봐. 사람 많은 데로 들어가. 공간으로 안 가고.
어.
나이스 킥. 컨트롤? 요. <laughs>
오.
당연히 말대.
저 새끼 빼야겠다 저거. <laughs>
와, good 패스.
오, 나이스.
옵사이드, 옵사이드.
아 근데 진짜 good 패스였어.
오, 메인운인데?
아니 근데 진짜 패스 좋았어.
어, 패스 좋았어.
근데 살짝
어.
어 시력 미쳤냐?
거의 한 발 진짜 아까웠어요.
에이스가 나와 있으면 어떡해요.
그러게, 아, 빼버리네.
그러니까 골 사람이 없네요.
됐다.
<laughs>
됐다, 됐다.
오프사이드.
못 넣었어?
오, 어떻게 했어?
와, 아깝다.
예언자인데?
아니 뭐 아니, 각이 없는데 슛 때리고 있잖아요. 아니 <laughs> 반대로 보고 있어.
오른쪽 빠르잖아.
자신감 하락.
이용하자.
에이!
오, 깐나바로. 오, 오, 깐나바로. 야, 백업해. <laughs>
존나 힘들겠다, 씨.
야 민호야 방금 좋았다잉? 인정 이러고 있네.
오, 좋다. 안 된다, 안 된다. 광희 중앙.
아유.
됐다.
아 good.
아, 불안하다, 불안해.
없는데? 없어!
우영이 형, 우영이 형! <laughs> 이걸 안 띄워줘서 그래 우영이 형이.
우영이 형이 잘못했네.
우리 몇 분에 시작했어요?
우리 42분에 교체.
아, 시작한 거예요.
30, 우리 30 몇 분에 교체했는데?
오, 동석이 나이스!
아니, 시작했는데?
30분.
근데 어차피 50, 50, 57, 8분에 끝내면 되잖아요.
윙어가 건드리면 안 돼. 윙어가.
음, 음.
뒤팀 있으니까.
정수야, 교체 준비해라. 둘밖에 교체 안 해? 누구 있지?
네네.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벌려서 기다려줘요. 벌려서 벌려서.
진짜 말하는 저 센터백이 수비 한 진짜 80% 혼자 하니까
오른쪽 보자 오른쪽 보자.
음.
진짜 잘해. 여유 있게 다.
이 다음에 나가면 방금 교체예요?
저희 42분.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어, 가.
네, 안녕히 계세요.
밥 안 먹고 가게?
다음 주에 와.
밥 안 먹고 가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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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간다.
아, 길다, 씨!
요 칸나바로 맞네.
아, 길다, 씨.
코너!
야, 진짜 노예인데? 시력 2.0인데 진짜? 어, 너무 춥다 오늘.
교체예요? 이게
요거 딱 끝나고 교체.
영화
저 그 1년치.
어진아! 준비해, 나가서.
네, 안 나갔다고?
나가 있어, 나가 있어. 앞에. 나가 있어, 앞에 서 있어.
고생했어. 다음 주에 보자.
조심해라.
아우, 좋아.
희준이 씨.
아 진짜.
공 나가면 장군봉이랑 같이 교체할게요 바로.
예.
아싸. 축구한다.
너도 뭐야? 뭐 너 또 찌르려고? 아, 좀 쉬어.
아싸. 축구한다.
아, 씨.
근데 저한테 볼을 안 줘요, 우리 팀이.
왜 그럴까?
<laughs> 저 왕따인 것 같아요, 약간.
<laughs>
지영아 민우 올려. 들어가서.
민우를 올려요?
오.
너 민우랑 바꿔야 되잖아. 아 강현인가?
됐다!
어어어.
Good! 아, 좋아! 어이, 좋아.
태명 이번에 나가봐. 교체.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야, 좋다. 씨. 야!
패스 지렸다.
왔다.
뛰어라!
패스 지렸다.
야, 씨, 민철이 씨.
아씨.
아, 빨리 올려야죠!
좋았다.
아!
오 나이스.
와!
교체.
교체!
바로바로 교체.
세명 교체.
휘슬 휘슬.
장군봉 교체.
강인이 올려, 강인이 올려.
세명 교체.
누구야? 태명!
스탑 스탑.
수고했어요.
바로 교체 바로.
네, 됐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계속 오른쪽 쪽, 오른쪽. 오른쪽 열렸어.
야, 씨.
나이스.
야, 뛰어라!
미끄러우면 안 되는데.
잡았다. 그렇지.
나이스.
바로 올려. 바로 올렸어야 되는데, 아.
아 아니야.
바로 올렸어야 되는데.
코레 코레.
아 나이스 민철.
아 기다리면 안 되지.
아 good.
어디다, 씨. 희준아. 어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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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가자 유리하다.
업이야, 업이야.
오 좋아.
좋아. 슛이다, 새끼야. 슛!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슛!
오.
어 좋아.
아!
이제 슬슬 다 와야 될 텐데.
야, 저 씨, 뭐야?
요.
기준이 씨.
저 태클 하면 안 되는데.
좋아.
어우, 까비.
Nice nice.
아, 뭐야. 좋아, 좋아. 에이, 기다렸다 뛰면 어떡해, 씨.
야, 강윤아 압박 한 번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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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됐어 됐어. 압박 가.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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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흐름 좋아.
됐어.
어, 뺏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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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긴다.
오케이.
내 그럴 줄 알았어, 저걸. 플레이 플레이. 아이고야, 실수했다.
아이씨, 몸이 무거워서 안 된다고 저거. 아이씨.
아, 까비.
뭐야, 씨.
어, 일로 오는데?
오우씨.
나한테 주면 안 돼. 가운데 못 찾아가야지.
잘했어. 너말 잘했다, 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좋다 이거. 와!
아유. 저거 슛이었다, 슛.
뒤에 간다!
어, 나이스.
됐어, 됐어.
형님 좋다.
오른쪽 봐, 오른쪽! 오른쪽!
안 보여. 나 뛰어라 씨.
좋아.
아.
희준이 좋아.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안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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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오, nice.
어우, 저 누구야? 어우 씨.
Nice.
야, 깐나바로 씨.
아, 진짜.
깐나바로 뭐 하는 거야?
아이, 오.
아, 아깝다.
좋아 좋아. 어이, 좋아. 아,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어우 씨. 예언가네.
아.
<laughs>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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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너무 당겨, 너무 당겨.
네, 미안 미안. 아니요, 공이 진행 방향이어서 안 멈췄어요.
화내지 마.
공 멈추면은 불려고 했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분이 예민하게 당겨.
응섭 형님, 결 따라가야 돼. 접지 마요.
그런데 진행 방향 공격이니까 안 막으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맞아. 그거 이제 봐가지고 상대팀도 한번 파워 보이고.
그리고 저기서 공 뺏었으면 제가 불렀겠죠.
그렇지 그렇지.
원래 인철이 형 예민해.
됐다!
응.
<laughs> 안돼.
아!
골!
골이래 골. 골이래 골.
골! 골! 아니, 나 지금 보이지도 않는데. 씨.
VAR 할까?
골이야 골이야.
아, 일단 업이에요.
골 골.
<laughs> 업인데 골을 불러주세요.
에, 골! 골!
골 끝났어.
왜냐면 저 5번 인철이가 조금 아까부터 예민해. 근데 또 그러다가 저분이 또 너무 심하게 당기니까.
잘하고 있어.
예.
깐나바로 똑바로 해.
멈추려고 했는데 공격하고 있으니까 어드밴티지.
근데 심판 나도 보니까 나도 우리도 이제 뭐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뛰는 애들은 그거 보이는 거지.
그것만 보이니까.
예민하고 이러니까. 간다 뒤에! 오 씨. 좋다. 아, 좋았는데.
아우, 좋아 희준이. 어, 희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쟤 빼!
지영이가 안 좋네. 아, 빼야겠다.
쟤 빼, 쟤 빼. 윙!
야.
오, 나이스!
형님, 어우.
쿨하게 돌아서는데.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사람 맡아야지.
나이스.
야, 좋아! 칸나바로, 씨!
와.
오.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아이.
코너, 코너!
아니야, 골킥, 골킥.
골킥.
골킥, 골킥.
안돼, 골킥이 맞아요.
마지막에 발 맞았어요.
골킥이래!
본인들 알걸?
집중해!
아, 골킥. 심판이 엄청 어렵네.
아, 좋다.
아, 밑에서 해야 돼? 근데 밑에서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발 같은 게.
왜냐면 예민한 데를 보는 거지, 계속 그냥 예민한 데만.
에이. 광현 내려가줘, 내려가줘. 아이고, 아이고, 진짜. 씨. 어! <laughs> 저 새끼.
아,
아, 진수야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부러운데 골 넣었으니까?
이거 지영이 골 아니에요?
<laughs> 제 골이 제가 골 제가 골
밑에 안 맞았나?
광유씨 골 같은데?
얘 골이지, 얘 골. 장군봉도 연말 되면 뭐 있나? 상 주나?
있어요.
득점왕 이런 것도?
MVP.
연말에? 1년당 MVP?
예, 예. 득점왕 있었는데 없앴어요.
없었어?
자꾸 골 욕심 내가지고.
반칙, 반칙!
에이, 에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VAR.
VAR VAR. 심판 욕 존나 먹는다. 씨. <laughs> 나 심판 나 심판 무서워 죽겠어.
심판 힘들어.
심판 존나 존나 먹어. 막 싸우면 싸움나.
어.
아우 씨 무서워 죽겠어 아주 그냥.
부심해야겠다 이제.
네, 조심해야 돼 진짜 해야 돼.
어.
심판 존나 힘들어. 심판 존나 힘들어. 씨. 존나 힘들어 못해. 오!
야, 지금 거는 봤어야 돼, 우진아. 공을 보고 있으란 말이야. 우리를 보지 말고.
아,
지금 완전 핸들이었잖아. 너 지금 우리 번호를 못 봤지?
네, 못 봤어요.
지금 완전 핸들이었잖아, 이번 거는.
아우 씨.
왜 안 오냐? 5분이야 지금. 넘었다.
아이고 좋다. Up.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어어.
아헤이.
에이!
아이고.
Good good.
아, 팀 좋네. 됐다! 됐다! 어, 근데.
핸들 핸들.
광현. 좋아 좋아 좋아.
오.
어 좋아 좋아 좋아.
2분 남았다 2분. 야 2분 남았다 2분. 와 좋다 나이스.
3대 2인가? 지금?
됐다. 아 씨.
아, 됐다! 됐어, 됐어. 업사이드.
아니 저서 저렇게 차냐 쉽게. 아 참.
아 잘 쳤다.
뛰어라! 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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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어.
나이스. 가자 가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안돼 제발.
야.
제발. 점다 점다. 오케이.
와, 소름!
제발. 아이 아이.
자 1분 남았어요 1분.
쟤 똥돼지 술 하도 먹어가지고.
막공이네.
오, 됐다.
오.
오!
아, 키퍼. 키퍼 좋다.
정리해, 정리해.
마지막 공격. 마지막이야, 마지막!
막공이야, 막공.
빨리 해, 마지막이야!
오, 됐다. 됐다.
오.
됐다.
우와.
아유, 끝내, 끝내.
뭐야? 놓쳤어. 공을 놓쳤어.
뭐야?
아, 이게 이렇게.
우리 왜 이렇게 안 멋있게 넣어?
왜 이렇게 많아져요, 오늘? 형! 끝까지.